금가격 최소 3,600달러 간다. 여러분의 투자 첫걸음을 만들어줄 투스텝의 양베리입니다. 현시대의 투자업계에서 전세계적으로 가장 각광받는 두 여성이 있습니다. 바로 아크인베스트의 CEO 캐시우드 돈나무 누나와 독립 애널리스트 린 알덴인데요. 오늘 이야기 드릴 내용은 독립 애널리스트인 린 알덴의 분석을 가지고 왔습니다. 워낙 논리도 탄탄하고 역사적 사실과 통계적 데이터를 모두 다루며 이야기하기 때문에 아주 설득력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린 알덴은 최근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하는 이유에 대한 칼럼을 작성했는데요. 현재 통화 시스템에 붕괴 리스크가 존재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금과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한다는 내용이 주된 내용이었고, 비트코인과 금 가격에 대한 전망과 분석도 있었습니다. 오늘은 일단 금 가격 전망에 대한 부분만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금은 지난 5000년간 돈으로서 사용되어 왔습니다. 우리가 돈이라고 알고 있는 이런 원화나 달러는 사실 돈이 아니라 화폐인데요. 쉽게 말해 금을 들고 다니기도 불편하고 하니까 휴대하기 편하게 하려고 만든 것이 바로 이 화폐들입니다. 즉 금을 교환해주는 교환권에 불과한 것이죠. 사실 그래서 이 화폐들은 그 자체로 아무런 가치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인류 역사에 존재했던 모든 화폐들은 언젠가 결국 다 종이 쪼가리가 되어버리고 마는데요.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카카오톡 선물함에 커피 기프티콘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걸 당장 안 바꿔먹고 놔두는 이유는 언제든지 그 기프티콘을 갖다 주면 커피로 바꿔줄 거라고 믿기 때문이죠. 근데 만약 어느 날 그 카페가 자신이 갖고 있고 또 배송 오게 될 원두에 비해 커피 기프티콘을 세상에 너무 많이 뿌렸었고, 그래서 실제로 뿌려져 있는 기프티콘 중 일부만 바꿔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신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당장 뛰어가서 내 커피 내놓으라고 하겠죠. 그리고 만약 그 카페가 커피를 만들 수 있는 총량이 100개인데 기프티콘이 1000장 뿌려져 있었다면 100명에게만 바꿔주고 나머지 900명에게는 못 바꿔준다고 할 수는 없으니 욕을 먹더라도 기프티콘 10장을 가져와야 커피 한 잔으로 바꿔준다고 해야 이 교환 비율이 맞게 될 것입니다. 즉 마찬가지로 시중의 화폐가 너무 많아져서 이 가치가 떨어진다면 당연히 사람들은 금을 찾는 수요가 늘어나겠죠. 그래서 금은 주로 위험 회피 자산으로 분류됩니다. 장기적으로 금은 통화공급량 M2와 상관관계가 있는데요. 쉽게 말해 시중에 이 화폐가 얼마나 많이 뿌려졌는지와 금 가격은 상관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 차트는 지난 100년 동안 금의 시가총액과 미국의 달러 공급량을 비교해 통화공급량 대비 금의 시가총액 비율을 계산한 것입니다.
그니까 이걸 쉽게 표현하자면 아까 말한 커피와 기프티콘의 교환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차트를 보기 전에 잠깐만 이거 먼저 보여드리면 이것은 통화공급량 M2입니다. 한마디로 시중에 풀린 달러의 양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폐라는 것은 태생부터 영원히 늘어날 수밖에 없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다 설명하고자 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적으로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화폐는 영원히 늘어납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 차트를 보시면 화폐는 금 교환권이라고 했는데 교환권이 계속 많아진다면 교환권들 중 실제로 교환할 수 있는 교환권의 비율은 점점 줄어들겠죠. 그래서 처음엔 모든 돈을 다 합치면 금을 전부 교환해 줄 수 있었지만 이 화폐가 늘어남에 따라 점점 이 수치가 줄어들다가 특정 임계점이 되면 사람들이 이 화폐에 대한 의심을 하게 되고 금에 비해 교환권이 너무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아까 커피 기프티콘의 예시와 마찬가지로 더 많은 교환권을 가져와야 바꿔주듯이 금으로 바꾸려면 더 많은 돈을 가져와야 하는 것이죠. 즉 금 가격이 크게 상승합니다. 그래서 다시 금 가격이 충분히 상승해서 모든 달러를 금으로 바꿔줄 수 있을 때까지 금 가격이 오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래프가 결국은 계속 100%라는 수치에 수렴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아까의 그 통화 공급량과 금 가격을 겹쳐서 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수 있는데요. 파란색 선은 달러의 양, 즉 기프티콘의 양입니다. 그리고 주황색 선은 금의 시가총액, 그냥 금 가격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달러가 늘어나도 금이 변동하지 않을 때가 있지만 결국은 금의 시가총액은 달러의 양에 수렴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 시점에서 이 그래프의 시가총액은 약 2만 달러 이상이 되어야 하는데요. 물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달러의 양은 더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이보다 더 높아지겠지만 지금을 기준으로 추정하자면 현재 금의 시가총액은 11 trillion 달러이니 약 2배 정도 더 커져야 한다는 것이죠. 즉 현 시점으로 계산해도 금 가격은 최소 2배 이상 상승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금 가격은 1800달러 정도이기 때문에 약 3600달러 정도까지 상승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현재도 상당한 괴리가 벌어져 있는 만큼 금은 저평가받고 있다고 볼 수 있고 장기적으로 화폐 총량에 수렴하기 위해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독립 애널리스트 린알덴의 분석을 토대로 그의 주장을 뒷받침해 설명드렸는데요. 전세계 중앙은행들은 비전통적인 통화정책, 양적완화 같은 방식으로 무한정 화폐를 찍어내고 있고 정부는 재난지원금과 실업수당 등을 통해 마구 화폐를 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친듯이 늘어나는 화폐의 총량에 결국 금가격은 수렴하게 될 것이고, 또 정말 먼 미래일지 생각보다 가까울지 알 수 없지만 언젠가는 결국 우리가 돈이라고 믿고 있었던 이 화폐들은 종이 쪼가리가 되어버리는 시대가 올 것이라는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 때와 시기를 정확히 맞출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것이 결코 쉽지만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자산 중 일부를 금으로 보유해야 할 필요가 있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투스텝의 양베리였습니다. 돈이 이렇게 많이 풀렸는데 나는 왜 돈이 없지?